Hi everyone. 반갑습니다. 자, 자동사의 특성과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이것이 이번 시간 학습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예문과 함께 살펴보시죠. 자, when he graduates or when he graduates from college, he will have to decide whether to continue his studies or seek employment. 자, 이런 내용인데요. 먼저 자동사의 특성에 대해서는 전 시간에 우리가 한번 같이 학습을 한 적이 있어요. 그죠? 자동사는 자동적으로 자기가 알아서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다른 것에 의존하지 않고, 다른 것이라는 게 뭐죠? 자, 목적어를 말하는 거야. 행위의 대상이 되는 목적어 없이 의존하지 않고 자기 혼자 알아서 처리하는 거. 즉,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가 자동사가 되겠죠. 자, 그래서 그게 자동사의 특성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좀 주목하셔야 돼요. 의문사, 의문대명사 3개, 의문부사 4개, what, who, which, when, where, how, why 이렇게 7개죠. 의문사 더하기 to부정사. 자, 얘가 뭘까요? 자, 모든 교과서에 다 취급되는 거야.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는 자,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떠오릅니까? 얘는 명사구가 된다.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명사구가 되는 거야. 명사의 역할을 하는 구죠. 자, 근데 아까 의문 대명사, 의문부사 합쳐서 7개인데 그 7개 더하기 그다음 의문사가 들어있지 않은 의문문도 있어요. 그런 경우는 whether가 대신하는 거야. whether. 그러니까 정리하면 의문사 3 플러스 4, 그러니까 7개와 그 다음에 whether 플러스 to부정사, 요거 자체가 명사구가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이해가 됐나요? 아이고. 자, 다시 명사구가 된다라는 거. <clears throat> 자, 의문사 7개 플러스 to부정사 또는 whether 플러스 의문사가 없을 때 whether 플러스 to부정사, 네, 가 명사구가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 자, 예문 볼게요. When he graduate from college, 접주동, 그 다음에 컴마가 여기 찍혀주는 게 문장이 구분되기가 쉽다. 그래서 있는 게 좋죠. 자, when he graduate, 이게 근데 graduate는 자동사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
졸업하다. 졸업해서 나가는 거니까, 자, 기억납니까 여러분? 가다, 오다, 나타나다 계열은 자동사다라고 했어요. 졸업해서 가버리는 거니까 얘가 자동사야. 아시겠어요? 얘도 그럼 자동사겠네. 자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오케이? 근데 여러분 실제적으로 보시면 graduate 뒤에 칼리지라고 하는 목적어가 있네요. 명사만이 목적어 될 수 있다. 그러니까 동사 뒤에 목적어가 왔단 말이야 지금. 이해되시죠? 자, 자동사인 줄 알았는데 그 뒤에 목적어가 있어요. 칼리지. 그러니까 전치사의 도움을 빌린다라고 그랬었죠. 자동사가 목적어를 취할 때는 전치사의 도움을 빌린다. 오케이? 그러니까 답은 얘가 되겠네요. Graduate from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가 대학을 졸업할 때 그는 will have to decide, 결정을 해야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요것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여기 포인트가, 자, 주절의 형태를 보면, 자, will이라고 하는 미래가 쓰였죠. will have to decide까지 결정을 해야 할 겁니다. 주절이 미래란 말이야. 그럼 시제의 일치에 의해서 이 종속절, when이 이끄는 이 종속절도 미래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자, 그런데 이 when이라고 하는 건 시간의 부사절을 만드는 접속사죠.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따라서 graduate이라는 현재 시제가 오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자, 주절은 미래지만 자, 부사절이 시간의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이잖아. 현재가 미래를 대용한다. 그래서 will이 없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여기 will이 쓰이면 안 된다. 자, will graduate 아니고 이렇게 S 3단현에 붙는 S죠. 그래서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그래서 얘는 틀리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포인트가 요거였었죠. 자, 의문사 대신에 whether가 들어가도 똑같다고 했어요. 명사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whether to 부정사. 뭐뭐 해야 할지 말지 이렇게 돼. Whether to continue. 계속해야 될지 아니면, 특히 whether는요 파트너가 있을 때가 많아요. whether의 파트너는 or야. 자, whether A or B 이렇게. 자, 그래서 앞에 게 A가 되는 거죠. 자, 학업을 계속해야 할지 아니면, 자, 여기서도 will이 생략된 거야.
이해됐나요? 아, will이 아니고 자, 학업을 계속해야 될지 아니면 자, to가 생략되는 거죠. Decide to seek employment 이렇게 된 거죠. 자, to 부정사가 등위 접속사로 연결될 때 이 to는 생략이 가능하다. 이해되셨나요? 반복되는 to를 생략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자, to 플러스 원형, to 플러스 원형, or to 플러스 원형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to는 반복되니까 생략이 된다. 그래서 학업을 계속해야 할지 아니면 employment를 추구해야 될지, 그러니까 취직을 해야 할지를 결정해야 할 겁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자동사가 자, 본의 아니게 목적어를 취해야 되는 경우에 전치사의 도움을 빌린다. 이게 포인트고요. 즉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타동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거 자체가. 자, 두 번째 포인트. 의문사 뒤에 to부정사는 명사구의 역할을 한다. 의문사가 없을 때, 의문사가 없는 형태는 whether가 대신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의문사 대신에 whether가 들어가도 뒤에 to부정사랑 결합하면 명사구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살짝 조금 더 부연 설명하면 얘 보이시죠? 자, to부정사 앞에 whether가 붙어서 요거 자체가 뭐야? 명사구, 즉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야. decide의 목적어 역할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뭐뭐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자, we'd better stop here today's lesson. 자, that's all for today. 자, see you next time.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